백골단은 반공청년단의 예하부대로 활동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반공청년단 대표 김정현은 내란죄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할 목적으로 소위 반공청년단이라는 단체를 구성하여 공권력 및 시민들에게 경찰 특공대를 투입해 현직 대통령 체포 시도를 하는 것은 내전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사적 물리력을 행사할 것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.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 집행에 대해 단체를 구성하고 집단적인 물리력을 행사하여 이를 방해하는 것은 다중의 위력 또는 다중의 집합에 의한 특수폭행, 특수상해, 특수공무집행방해 등의 범죄를 예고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. 위 범죄를 목적으로 단체를 조직하고 활동을 예고하고 있으므로 이들은 범죄단체의 조직, 가입, 활동죄를 범하였다고 할 것입니다. 특히 반공청년단의 목적이 내란죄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법원 발부 체포영장 집행을 막는 것이므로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제4조에 의거 공무집행방해 목적이 인정되기 때문에 그 형량이 2분의 1까지 가중되는 매우 중대한 범죄임을 분명히 지적해둡니다. 김민전 국회의원은 위 반공청년단과 백골단 조직과 활동을 찬동하고 이를 홍보하도록 국회 소통관 사용을 주선하며 지원하였습니다. 그러므로 김민전 국회의원은 범죄단체 조직죄를 방조한 공범에 해당합니다. 더불어 국회의원이라는 권한을 남용하여 보좌관 및 국회 직원들에게 범죄단체 조직 출범을 홍보할 수 있도록 공간 사용을 지원하도록 하는 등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였기에 직권남용 범죄에도 해당할 수 있어 수사가 필요합니다. 이에 정의당은 국민의힘 김민전 국회의원을 범죄단체 조직죄의 공범 그리고 직권남용죄로, 김정현 반공청년단 및 백골단 대표는 범죄단체 조직죄의 우두머리로 고발합니다.